선생님, 광대수술 후 턱에 보톡스를 맞으면 처짐 패임 현상이 더 잘 나타나나요? 수술 후에 충분히 시간이 지나고 맞아도 똑같나요? 이를 방지하기 위해 수술 때 신경 써야 하는 부분이나 수술 후 신경 써야 하는 부분이 있을까요? 사실 보톡스 맞아서 처짐 패임이 더 생기는 건 아니고요. 교근이라는 이렇게 덩어리가 이렇게 있다고 그랬잖아요. 광대뼈가 여기 이렇게 붙어 있고 이렇게 뭐 대충 그려볼게요. 그럼 교근에 이갈이나 이런 거 있어서 왜 이렇게 붙인다 하면은요, 저는 보톡스를 맞을 때 이걸 세 등분을 나누라고 했잖아요. 그래서 여길 1번, 2번, 3번이라고 한다면 여러분 사각턱이 커서 그러는 경우나 이갈이가 있다 그러면은 3번만 맞으시고요. 나는 얼굴이 좀 갸름해 보이고 싶어 그러면 2번, 3번만 맞으세요. 절대 1번은 그 어떤 경우에도 맞지 마세요. 광대뼈 바로 밑에 부분. 그리고 볼패임이 걱정된다 그러면 2번도 맞지 마세요. 밑에 부분만 맞으세요. 그러면 괜찮을 것 같아요. 답이 되셨길 바래요.